천잠약선발효소금으로 건강한 우유식빵 만들기. 부드럽고 촉촉한 결이 살살 찢어지는 우유식빵. 고소하면서도 살짝 달콤한 맛. 하지만 살찔 걱정 없는 건강한 빵을 만들어보자. 천잠약선발효소금이 당화를 줄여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특별한 레시피. 반죽 준비. 따뜻한 우유에 이스트와 꿀을 넣고 5분간 둔다. 강력분과 천잠약선발효소금을 넣어 섞은 후 이스트 우유를 넣고 반죽한다. 반죽이 한 덩어리가 되면 버터를 넣고 부드럽고 탄력있게 15분간 치대준다. 반죽이 2배로 부풀 때까지 따뜻한 곳에서 1시간 정도 발효. 가스를 빼고 3등분하여 둥글게 말아 식빵 틀에 넣는다. 다시 40분 정도 2차 발효 후 185분에서 25분에서 30분간 노릇하게 굽는다. 식빵을 꺼내 한 김 식히고 결대로 찢어 먹으면 완성. 팁: 천잠약선발효소금 덕분에 빵이 더 깊은 풍미를 가지면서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. 따뜻한 우유와 함께 먹으면 고소함이 2배. 건강하고 맛있는 빵, 천잠약선발효소금으로 즐겨보자. 아침 저녁으로 물에 타서 마시면서 건강 문제 도움받자.